뭐지? 이게 공식 투표였더라고요. 미스터트롯 3에서 스타트랑 같이 하는. 그래서 2주 전에 녹화할 때 녹화장에 오셔가지고 스타트에서 사진 찍어가지고 해서 그날 사실은 좀 기습적이었지만 예, 제가 김용빈을 그날 공식적으로 공식적 자리에서 김용빈을 이기고 이제 그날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들을 하셨죠?
네. 했어요.
아, 저기서.
밥집 여왕이 있어서 괜찮아요.
네?
밥집 여왕이 있어서 괜찮아요.
밥집 여왕이. 밥집 여왕이.
밥집 하는 사람 있어서 괜찮아요.
어디 어디세요?
여기.
아,
밥집 여주.
아, 여기서 있어요. 제일 멀리서 오신 분.
부산. 부산. 대구. 부산.
부산. 대구.
부산.
부산. 부산. 광주.
구미도 있대.
새벽이요?
새벽에 기차 타고 왔어요. 차표가 없었어요.
저는 팬카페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팬카페.
아,
저도 처음입니다.
저도요.
네? 건강이요. 지금
허리 괜찮으세요?
여기저기 지금 예 좋진 않은데 목이요. 목도 근데 저는 그나마 괜찮고 저희 멤버들이 진짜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지금 다이어트 한 것 같아 보이시나요?
네.
잘 먹고 있습니다. 예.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 운다고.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사실은 실제로 얼마 전 다시 다이어트 시작해서 엄청 많이 쪘다 요만큼 빠진 상태예요. 그런 상태. 네? 아,
좋아요. 근데 실물이 더 예쁘시네요.
맞아요.
아, 그런 얘기 어디가 자주 왔어요? 실제로 인천 공연에서 1회 공연 때 단추가 하나 터졌어요.
진짜예요.
속에 베스트를 입었는데 앉는 동작인데 앉는 동작이 팍 하고 날아가더라고요. 정말 다행인 건 가장 아래쪽 단추가 터져서 그나마 위에가 터졌으면 굉장히 티가 났을 텐데 TMI로 그때 공연에 손비나도 단추가 터졌습니다. 손비나랑 둘이 다이어트를 하기로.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거 안 그래도 저희도 그 공연 제작사 측에 그거를 굉장히 좀 요청을 드리고 있는데 그것도 다 사실은 다 돈이라서
바닥에다. 그래도 그렇지.
여러 가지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그거는. 네, 근데 확실히 뭐 얘기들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는 괜찮습니다. 저는 그냥 좀 살만 빠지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원래 처음에 그 옷이 분명히 여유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다이어트 하겠습니다.
하지 마요. 안 해도 예뻐요.
음.
제일 나쁜 사람들이야.
아,
듣지 않아요.
음.
네?
몸에 옷을 맞춰.
몸에 옷을 맞. 제 옷을 왜?
음.
네? 아,
더 행복해야지. <laughs>
뭐 엄청 행복하죠. 행복하고 약간 뭐랄까 행복합니다. 행복하고 감사하고 죄송하고.
죄송할 것
미안해하지 마세요.
저 다 감사해요.
아니 마지막이다는 얘기는 네, 이런 건 아니고.
이제 하지 마요.
하지 마요.
그만해요.
하지 마.
그러면 하지 마세요.
아, 네, 좀 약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사실 어제도 녹화하면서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고 좀 막 틀리고 막 이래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근데 저희 이거 약간 그냥 이것도 TMI인데
TMI.
사랑의 콜센터는 여러분들 이게 뭐랄까 좀 막 무대 엄청 무대를 기대하시는 것보다 재미를 좀 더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저희가 녹화를 하루에 2회차를 녹화를 하는데 그 하루에 저희가 소화해야 될 분량이 좀 많아요. 연습해야 될 거라는 게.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 경연 때처럼 딱 한 곡 멋있게 준비하는 것보다는 쉽지는 않아서 퀄리티가 저희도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고는 있는데 약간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좀 이쁘게 봐주시고.
음원이 안 나왔어요.
88점.
아니, 점수 상관없어요.
음원이 안 나왔.
진짜 잘했어요.
별명이 생겼어요. 자꾸 88점 충팔이라고.
88.
충팔이라는 별명이 생겼어요.
너무 잘 받았는데.
근데 그 점수도 좀 재미로 봐주시면 좋은 게, 저희가 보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녹화는 그거보다 더 했잖아요. 저희가 들을 때 야, 이거는 정말 점수 잘 나오겠다 했던 노래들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그 노래방 기계는 약간 자기 마음대로인 것 같아요.